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이 프로그램에 이제 그 흑백 요리사의 두 분의 심사위원이 있잖아요.
음,
근데 일단 저는 왜 두 명일까? 세 명이어야 의견이 다를 때 그래도 이 대 일로 갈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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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두 사람이 이제 계속 뭐 의논하다 보면은 누구 한 사람의 입김이 좀 세게 작용할 수도 있고, 어, 그런 부분도 걱정이 됐는데 또 이제 이 두 분은 과연 모든 셰프님들이 그 신뢰할 수 있는 분인가 이것도 좀 궁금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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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분은 이 심사위원 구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처음에 백종원 대표님은 원래 심사위원인지 알고 있었으니까 어, 이제 맨 처음에 그거 나왔었으니까.
아, 아, 그랬어요. 예.
근데 안성재 셰프 나왔을 때 뭐 누가 뭐 말을 말할 게 없죠.
네.
이렇게 반박할 게 없죠. 사실은 국내 최고의 뭐 셰프, 셰프고 그래서 저는 뭐 받아들였습니다.
어. 아, 네, 네.
하, 하실 분들이 하셨다.
네.
예.
네. 음.
저는 처음에 그 백종원 대표님이 나오는 거는 이제 이미 티저 영상에서 나왔으니까 알고
그렇죠. 어, 음, 음,
네, 네.
있었는데 저희 우리 셰프들 사이에서 소문이 돌았었어요.
음. 아, 음.
오.
안성재 셰프님이 여기에 출전을 하신다.
아, 아, 아,
출전?
<laughs> 심사위원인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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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모르고 처음에는 그런 소문이 돌았었어요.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맞아.
그래서 어 이게 그러면은 진짜 어떻게 되는 거지? 막 그런 기대감도 컸었는데 안성재 셰프님이 딱 심사위원으로 딱 나온 거를 뒤늦게 알았고 방송을 찍으면서 알게 됐고
음, 음, 음. 맞아.
네.
찍으면 알았지.
그리고 바로 거의 제작진분들은 이제 인터뷰에서 그런 내용들을 여쭤보시더라고요.
음,
네.
그때 저는 백종원 대표님이 가지고 계셨던 그 맛에 대한 부분이나 철학이라든지 아니면 책도 많이 쓰시고 그런 부분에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접근 방식이어서 너무 좋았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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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리고 안성재 셰프님의 매장을 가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제가.
음, 음, 음,
아.
저는 뭐 미슐랭의 별의 개수를 떠나서 맛있어야지 인정하는 그 요리사들의 그런 습성이 있거든요.
음, 음. 그치. 어.
네.
근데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안성재 셰프님도 너무 인정하는 그런, 저한테는 그런 요리사였고 그래서
음, 음,
네.
너무 좋았습니다. 다만 제가 안성재 셰프님한테 평가를 받거나 하는 게 너무 적었어가지고
음, 음,
네.
잘은 몰랐는데 영상을 보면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백종원 대표님은 그 촬영을 하면서도 그렇고 많이 좀 엄청 친근하게 다가오세요.
음,
네.
많이
음, 음.
어.
맞아.
뭐랄까 편하게 해주시려고 하는 그런,
그 이미지 그대로.
아, 아, 아,
그런, 그런 느낌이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그냥 아 이분이 우리를 정말 많이 배려해 주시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다면은 안성재 셰프님은 뭐래도 하나를 좀 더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 그리고 좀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서로 토의하는 느낌의 그런 선생님 같은 역할을 좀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아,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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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네. 아, 근데 저는 요리라는 게 영화랑 마찬가지로 굉장히 취향을 타잖아요.
네. 아, 그렇죠. 맞.
네. 아, 무슨 뭐 천만 영화도 어떤 사람들은 진짜 재미없어서 졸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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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이게 아무리 뭐 유명한 셰프가 했고 좋은 재료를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맛이 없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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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예. 근데 물론 이제 이 두 분의 심사위원들은 뭐 자타공인, 예, 이렇게 좀 그 모든 것들을 다 그 고려해서 심사를 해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아, 백종원 심사위원과 안성재 심사위원 있으면 이분들한테는 내가 이렇게 좀 맞춰서 맞춤 요리를 해야겠다.
맞아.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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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아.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머릿속에 있었을 것 같아요.
아, 뭐 근데 저는 사실은 그, 그 아예 포맷 자체를 모를 때 요리한 거고, 그 안성재 셰프가 나온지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심사위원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메뉴를 준비한 거니까.
네. 아. 아, 메뉴를 미리 준비하셨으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은 뭐 그거에 대한 생각은 못했고, 그냥 예, 좀 이제 테스트를 많이 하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아, 이거면 먹히겠다 라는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그 실제 전 보류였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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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그쵸.
저는 보류를 당할 때도 전 제가 붙을 거라 생각했어요.
아.
진짜로. 이 안성재 셰프랑 이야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는 안 나왔지만 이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 아직 시즌 원 때고 하니까 지금 투는 막 엄청 냉철하더라고요.
네. 어.
음, 탈락입니다.
어.
맛없어. 막 이러다 그냥 바로 하잖아요 지금.
<laughs> 분자 요리 하시는 분 되게 황당했을 것 같은데.
어, 어, 뭐, 뭐, 뭐 그래서 음. 에, 근데 원 때는 좀 이렇게 막 이 앞에서 스몰 토크도 해, 하고 뭐 이제 아 오랜만에 봤다.
네.
이제 예전에 저 방송 같이 했었으니까 뭐 아 오랜만에 봤다, 반갑다, 어 요리 뭐 이거 준비했냐, 어 괜찮다, 좋다 막 이런 얘기 하다가 뭐 이제 음 보류입니다 딱 하는데, 저는 그때도 아, 좀 이따 붙여주겠네.
네. <laughs> 와.
<laughs>
아, 아, 이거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구나.
아, 아, 아.
이렇게 생각하셨군요.
예, 맞아요. 그런 생각했었습니다.
네. 네. 셰프님은요?
음, 저는 안성재 셰프님 사실은 많이 못 만나가지고 음,
음, 음,
아, 네네.
기억은 안 나는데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냥 첫 번째 라운드가 우리 셰프님들한테 그렇고 지금 아마 출전하신 셰프님들한테도 그런 느낌일 텐데
음, 음.
네.
제일 어려운 라운드일 거예요.
어,
그래서
일 대일.
어, 어.
아니, 아니 그 첫 번, 제일 첫 번째
그 맨 처음에, 아, 맨 처음,
아, 그쵸,
라운드.
맨 처음, 맞아.
그쵸.
왜냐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탈락을 해야 되는
그쵸.
맞아, 어.
상황이니까.
예.
그리고 주제가 가장 자신 있는 걸 가져오라고 얘기를 그렇게 해주시니 어, 제일 자신 있는 걸 가지고 떨어지면 안 되는 그런
아, 맞아. 어. 그치, 아, 아, 어.
네.
압박감도 있었고.
맞지, 맞지.
네, 네.
그래서 사실 질문해 주신 것처럼 누구를 위해서 아니면 심사위원을 겨냥해서 그런 상상까지 못해요.
음,
네.
그리고 하나 더 뭐였냐면은 내가 맨날 요리하던 그 공간에서 했을 때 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네.
음,
네.
사실 경연장에서는 정말 백 퍼센트까지 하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치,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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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그래요?
쓰는 도구도 다르고 세팅한
어.
맞아, 어, 맞아,
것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또 거기에 오는 프레스도 다르다 보니까
어, 어,
예, 예.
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 내가 하던 대로만 하면 붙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어,
네.
정말 많은 사람들도 다 똑같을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냥 똑같이 하던 대로 하면 자, 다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순간에 얼마나 집중하고 얼마나 이거를 잘 전달할 수 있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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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부분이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심사를 위해서 겨냥한다거나
음. 아, 그럼, 네.
음, 음,
그렇진 그런 상, 그런 여유까지 없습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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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내가 제일 잘하는 걸 그냥 어, 최선을 다해서 하자.
음,
맞아요.
네. 흑백요리사 이제 시즌 원에 이어서 투의 인기도 지금 어마어마한데요.
음. 네. 음, 음.
뭐 시즌 원과 좀 차이가 있네라고 느껴지는 부분, 뭐 장단점
음,
음.
이런 거 있을까요?
어제 이제 나경 셰프랑 같이 이제 저희가 또 만나서
음. 아, 아.
아,
아, 아.
오늘의 이 자리를 위해서 또
음,
아,
한번 또 스몰
음,
감사합니다, 진짜.
토크를 했는데,
음. 그치, 아, 아.
네.
뭐 저 스스로가 정의를 내렸던 거는 흑백요리사의 시즌 원은 뭔가 흑수저의 반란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나, 아, 맞아, 맞아. 아.
네.
이걸 의도하시진 않으셨겠지만 그렇게
네.
음, 음. 나왔죠, 맞아.
정말 잘하시는 흑수저들 그리고 그런 셰프님들이 조명을 받을 수 있었고, 그리고 그분들의 실력이 잘한다라는 게 드러나게 됐고,
음, 음, 음.
네, 네.
근데 요번 시즌투를 저도 이제 사실은 영상으로 보면서
네.
음, 음.
느껴진 거는 와, 백수저의 위험이 이 정도구나,
음, 음,
어.
그런 느낌이 받았어요.
음.
확실히 백수저라는 그 타이틀의 무게감도 느껴지고,
네.
음, 음.
그리고 그만한 경력과 그리고
네.
맞아.
실력을 다 갖추신 분들이
어, 어.
음.
계시고, 아, 저런 분들도 이제 도전을 하시는구나,
음, 음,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음. 어, 저는 시즌 투를 보면서 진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셰프님은요? 시즌 투. 네. <clears throat>
뭐 방송에서 마, 이야기 많이 나오잖아요. 오, 저분은 흑수저에 계실 분들이 아닌데 이런 얘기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네.
저는 근데 그거는 그냥 아, 방송 출연이니까 뭐 나왔다 안 나왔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정말 의아했던 분이 있었어요.
네.
세 분이 계셨는데 후덕식 셰프님,
네, 네. 아, 예.
음,
박효남 셰프님, 그다음에 그 선재스님.
오. 아.
전 그분들 보면서 무슨 생각이냐, 왜 나오셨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laughs>
아니 왜, 왜 나왔을까라는 게 엄청나게 되게 신기하고 궁금하고, 이거 뭐 나오고 안 나오고 섭외도 그런 게 아예 좀 성립이 안 되는, 그냥 보면서 뭐 도대체 왜, 왜 나오신 거지?
네. 어.
라는 생각이 딱 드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야, 이게 진짜 내가 엄청 신경 많이 썼구나라는 또 생각을 했죠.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일단 나오시는 셰프님들이 좀 이제 시즌 원과 조금 차이를 보였다.
음, 음, 음,
좀 그거는 아쉽긴 하네요. 들어보니까 이제 일 편에선 정말 흑백 요리사처럼 숨겨진 고수들이 많이 포진돼 있었고 그분들을 좀 발굴해주는 거였다면 좀 투는 너무 다 유명하신 분들이 어, 나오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음, 음. 맞아, 맞아요. 음, 그렇죠, 맞아요. 어.
어, 저는 좀 그 심사 방식이 되게 재밌어서 요 흑백 요리사는 그걸 참 잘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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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디 분들과 제작, 제작진들이.
네, 네.
근데 이제 일 편에서 그 레스토랑 차리는
음. 아, 아, 아.
음,
시뮬레이션 같은 걸 해보잖아요.
네.
그래서 메뉴도 구성하고 뭐 가격도 다 책정을 해가지고 어, 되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심사를 하는, 어, 그게 굉장히 재밌었고, 아, 그게 저렇게 그, 그때 되게, 어, 최현석 셰프님이 잘 그 아이디어를 내셔가지고, 네, 이렇게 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번에 그게 없어가지고 조금
음, 네, 네. 음, 음. 아, 아, 아. 맞아. 많이 짜가지고. 음, 음,
음.
아쉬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번엔 대신에 이제 가면 쓴 그 백인의 <laughs> 에, 그 심사위원들이 이제 나와서 하는 거는 굉장히 뭐 비주얼적으로 좋아 보이긴 했지만, 아, 좋아 보, 좋아 보였는데, 어, 이제 그 대, 대체된 심사다 보니까 좀 그 점에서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어. 음, 음, 음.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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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 백인의 심사는 아마 시즌 원 때도 있었던 걸로 저는
네,
음, 음,
기억하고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조금 형식이 살짝 바뀌었던 것 같고,
맞아.
네.
그 레스토랑 미션 같은 경우는 최현석 셰프님의 그 전략 때문에
맞아. 어,
네.
사실은 큰 이제 결과, 좋은 결과를 만드셨던 것 같은데, 그 최현석 셰프님의 정말 감각이 좋으셨던 거는
맞아.
네.
그 시장의 특수성을 명확하게 인지하셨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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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하지만 이제 방송 안에서만 진행되는 이제 레스토랑 미션이다 보니까 저도 어 저게 진짜 그 최현석
음. 맞아. 맞아.